유년부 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도 말씀의 은혜 속에서 잘 지냈나요? 지난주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말씀대로 멋지게 살았을 거라고 믿어요. 자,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께 마음 모아 정성껏 예배드리기 원해요. 이제 바른 자세, 바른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게요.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을 향해 두 팔을 펴고 쿵쿵 쾅쾅 발을 구르며 기쁨으로 점프, 사랑으로 점프, 우린 달라졌네, 우린 변화됐네. 친구를 향해 점프, 점프, 교회를 향해 점프, 점프, 세상을 향해 점프, 점프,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늘을 향해 두 팔을 펴고 쿵쿵 쾅쾅 발을 구르며 기쁨으로 점프, 사랑으로 점프, 우린 달라졌네, 우린 변화됐네. 친구를 향해 점프, 점프, 교회를 향해 점프, 점프, 세상을 향해 점프, 점프, 예수님의 사랑으로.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자리에 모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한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항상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되게 해주세요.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게 건강을 지켜주시고 지치지 않게 도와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김영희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오늘 전하시는 말씀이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또 영상예배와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도전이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이 예배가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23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23절 말씀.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23절 말씀 함께 큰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좋은 마음밭이 되어요. 우리 지난주 설교 말씀을 다시 떠올려 볼게요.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먹을 것, 입을 것, 살아가는 것을 염려하고 걱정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염려 대신에 하나님께 가장 먼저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네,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먼저 나의 시간과 노력을 드리는 삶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그렇게 살았나요? 좋아요. 아멘 소리가 전도사님한테도 크게 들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예수님께서 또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셨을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들어볼게요.
여기 한 농부가 씨를 뿌리고 있어요. 농부는 어떤 마음으로 씨를 뿌리고 있을까요? 농부는 추수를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씨를 뿌리고 있어요. 씨앗들아 무럭무럭 자라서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으렴. 농부는 언제나 열매를 많이 맺는 풍년이 되기를 원해요. 예수님도 농부가 되셔서 우리에게 씨를 뿌려주셨어요. 무슨 말이냐고요? 예수님께서 농부처럼 우리의 마음밭에 말씀이라는 씨를 뿌려주신 거예요. 예수님도 우리가 많은 좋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면서 우리 마음밭에 말씀의 씨를 뿌려주셨어요. 자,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아, 여기는 씨앗이 길가에 떨어졌네요. 길가는 씨앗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땅이에요. 결국 새들이 와서 씨를 주워 먹어버렸어요. 아무런 열매도 거두지 못했네요. 길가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그래서 말씀이 들려도 믿지를 않아요. 친구가 교회 가자고 해도 싫다고 말하는 친구 같은 마음이에요. 이번엔 씨앗이 돌밭에 떨어졌네요. 이곳은 잠깐은 씨앗이 자라는 것 같지만 뿌리가 내릴 수 없는 밭이에요. 뿌리가 없어서 다 말라버렸어요. 돌밭에 마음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이 즐겁고 예수님이 좋다는 것도 알지만 힘든 상황이 오고 어려움을 당하면 쉽게 실망하고 예수님을 포기하는 사람이에요. 교회가 뭐 이래? 난 왜 사랑 안 해줘? 예수님 믿는데 나는 왜 힘들어? 이렇게 쉽게 투정 부리는 친구 같은 마음이에요. 아, 이번에는 씨앗이 가시떨기밭에 떨어졌어요. 씨앗이 뿌리를 내려서 곧 잘 자라는 것 같지만 가시에 찔려서 결국 자라나지를 못하네요. 자라나지 못하니 열매도 맺지 못했어요. 가시밭과 같은 마음의 사람은 예수님보다 세상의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중요한 것은 알지만 학원도 가야 하고요. 놀러도 가야 하고요. 예수님보다 다른 것이 더 좋아서 바쁘다고 핑계대는 친구의 마음이에요.
자, 그럼 이번엔 씨앗이 마지막으로 어떤 땅에 떨어졌을까요? 씨앗이 좋은 땅에 떨어졌어요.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무럭무럭 잘 자라났어요. 그래서 30배, 60배, 우와, 100배의 열매를 맺었네요. 좋은 밭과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배우고 삶에서 실천하는 사람과 같아요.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마음밭에 말씀의 씨앗을 뿌려주고 계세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본 네 가지 밭 중에서 무슨 마음밭인가요? 예수님은 우리가 좋은 마음밭이 되기를 바라세요. 지금 내가 좋은 밭이 아니라고 해서 앞으로도 계속 안 좋은 밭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매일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암송하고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간다면 우리도 좋은 마음밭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많은 좋은 열매들을 맺을 수 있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 매주 말씀 듣고 공과 문제 풀고 말씀 쓰기, 말씀 암송하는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이 잘했어 칭찬하시는 멋진 신앙의 열매가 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 함께 고백할게요. 좋은 마음밭을 가져서 말씀의 열매 맺을래요. 아멘. 날마다 말씀에 귀한 열매 맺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겸손히 기도 무릎, 간절히 기도손, 집중해 눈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주님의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밭이 말씀을 기쁨으로 받는 좋은 밭 되기를 원합니다. 아직 좋은 밭이 되지 않았다면 주님께서 가꿔주시고 변화시켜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들을 30배, 60배, 100배 많이 맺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